자, 2차전 소중한 승리를 거머쥐셨습니다. 먼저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1차전 지고 사실 좀 쫓기는 분위기였는데 2차전에 저희 선수들이 집중력을 발휘해주면서 다시 어떤 1승 1패를 만든 게 3차전에서도 좀 더 저희가 좋은 분위기에서 시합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인인 것 같습니다.
임찬규 선수가 너무나 소중한 호투를 펼쳐줬습니다. 감독님으로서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임찬규 선수가 포스트 시즌 첫 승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포스트 시즌에 창규가 계속 약해서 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봤는데 어떤 선발로서 또 어떤 자기 역할을 해주면서 앞으로 시리즈에서도 창규의 역할을 기대하는 어떤 투구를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
먼저 두 점을 내준 상황에서 분위기를 바꾼 더블 스틸이 벤치 사인이었는지도 궁금합니다.
혜민이한테 좋으면 뛰라는 사인은 줬고요. 혜민이의 도루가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 쪽으로 가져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줬고 또 이어서 민재가 동점을 타를 쳐주면서 경기의 흐름을 우리 쪽으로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 됐고 또 이어서 동원이가 역전타를 쳐줬고 이어서 또 추가점이 필요한 상황에서 오늘 민재가 좋은 활약을 해주면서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KT가 오늘 실책 4개가 나왔는데 그중에 상당수는 어찌 보면 LG 선수들의 빠른 기동력을 좀 의식하다가 나온 플레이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.
큰 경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포볼과 실수를 줄이는 건데 KT가 실수를 좀 하면서 실점을 하는데 제가 조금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.
감독님으로서 그 마무리 유영찬 투수가 무거운 마음으로 9회를 버텨줬던 부분이 굉장히 뜻깊으실 것 같습니다.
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어떤 마음이 무거운 상태에서 경기를 했을 건데 어쨌든 이 경기도 영찬이한테는 굉장히 인생에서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오늘 실점을 안 하면서 좋은 마무리를 해줬기 때문에 또 영찬이가 계속 잘해서 아버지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줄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자, 중요한 경기를 잡으셨고 상대는 3차전 선발로 벤자민 선수를 일찌감치 예고를 했습니다. 3차전 어떤 구상으로 어떻게 임하시겠다는 각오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 선발은 최원태 선수고요. 최원태 선수가 얼마나 잘 던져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거고, 두 번째 손주영 선수를 붙여서 저희도 3차전에서 꼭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만 더 여쭤보면 문성주 선수가 오늘 좋은 타격감을 보였고 혹시 3차전에 타순의 변화 같은 것도 혹시 예상하시는지?
타선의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타순이 가장 우리가 득점을 올릴 수 있는 그리고 빅이닝을 만들 수 있는 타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번 시리즈는 이 타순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